저는 결국에 지금 중국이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갔을 때, 박근혜 갔을 때 뭐 수석 차관이 왔잖아요. 그리고 이명박과 문재인 전 대통령 갔을 때는 이제 차관 보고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그렇게 뭐 과학기술부 장관 어, 영접 나오고 이렇게 일, 이, 삼, 사 위까지 만나게 된 거는 사실 이제 미래의 권력 서열에 대한 의미도 있는 거지만 지금 중국이 지정학적으로 처해 있는 게 상당히 위기에 빠져 있다.
장관이 영접 나오고, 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게 저는 도움을 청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도움을 요청한 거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중국과 대만이, 중국이 지금 양안 문제로 대만을 포위하는 훈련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응해가지고 미국이 대만에다가 뭐 천백억 불의 무기를 이제 뭐 거의 뭐 제공을 하다시피 하게 무기를 팔았고, 이러한 관계 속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일본이 양안 문제 우리 군사적으로 개입할 수 있어? 그러니까 중국 황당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북한 같은 경우도 러시아 우크라이나전 한 다음에 파병하면서 그쪽하고 친해져 있고, 원래 러시아하고 중국하고는 또 긴장 관계가 있고, 그러니까 주위 막 둘러보니까 이제 한국만 남은 거예요.
네. 밀착해 있고.
근데 한국마저도 계속 옆구리 찔러대면은 이거는 여러 가지로 이제 고립되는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가기 전에 이제 시, 그 씨씨티비와의 인터뷰에서도 이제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라는 이 말 자체가 지금 받아내, 이거 하나 받아내기 위해서 저는 중국이 그렇게 이제 융숭한 대접을 하고 있다.
그렇죠. 네.
받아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사실 옛날 같았으면 우리 어떻게 보면 한한령도 사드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핵추진 잠수함도 지금 우리도 이제 건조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오.
그러면 이거 중국에게도 상당히 문제되는 일 아니겠어요?
그런 급인데 사실은.
그러면 또 한한령 고박이 삼할 수도 있는데 그걸 안 하는 이유가 저는 이렇게 고립되어 있는 상황에서 지금 한국에게 좀 도움을 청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또 여기에 맞춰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도 이제 이거 순순히 몇몇 전문가들의 예상이긴 하지만 이제 사월 달에 이 북경에 트럼프가 오면 이 분위기를 잘 이용해가지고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사월에 트럼프 올 때 트럼프 앞에 김정은을 앉히자라는 것을 이제 구상까지도 할 수가 있다.
네. 야, 그런 구상까지도.
왜? 이렇게 좋은 분위기, 우리가 이제 받을 게 있을 때 이번에 뭐 받아내는 듯한 그런 걸 할 때 어, 시진핑이 오히려 어차피 이제 오게 돼 있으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본인들도 지금 러시아와 너무 북한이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뭔가 역할을 하고 싶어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포석까지 있어서 정말 대통령이 좀 성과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가 됩니다.